주식 투자 좀 한다 하시는 분들은 요즘 이 업종에 관심 많으실 겁니다. 에너지, 태양광, 수소, 원전, 그야말로 에너지 춘추 전국 시대가 아닐까 싶어요. 자, 오늘은 이 가운데서 원자력 발전, 그러니까 원전, 특히 소형 원전 에스엠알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볼까 합니다. 최근 두산이 미국에서 잭팟을 터뜨렸다, 이런 기사 보셨을까요? 소형 원전 에스엠알과 관련해 이 기기 이조 원 규모 수주에 성공했다라는 소식. 그런데 제가 이 두산 쪽에 전화를 해봤어요. 그랬더니 우리 아직 도장 안 찍었다. 상당히 조심스러워하는 분위기더라고요. 어쨌거나 하루 새 주가가 십육 점 육오 퍼센트까지 급등하면서 관련주 주가를 들썩였습니다. SMR, 이게 대체 뭐냐? Small Modular Reactor의 약자입니다. 소형 모듈 원자로죠. 자, 일단 우리가 익히 봐온 그 대형 원전에 비해서 크기가 작습니다. 한 높이가 십칠 미터 정도니까 음, 한 오 층 정도 높이의 아파트 정도 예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크기가 작으니까 당연히 건설 기간 짧고 건설 비용은 저렴하겠죠. 어, 소형인데다 또 주요 구성 기기들이 이 하나의 모듈 안에 들어있어서 활용이 상당히 유연합니다. 자, 그러면 왜 지금 와서 에스엠알이 각광받는 것이냐? 전력 수요가 급증하고 있고 앞으로 더 늘어날 거라는 전망 때문입니다. 자, 여러분 요즘 가장 많이 듣는 단어 에이아이죠. 인공지능이 보통 전기 먹는 하마라고 하잖아요. 게다가 뭐 전기차며 자율주행이며 워낙 많은 분야에서 전동화가 이루어지고 있고 이 과정에서 많은 전력들이 필요하다는 거죠. 자, 이걸 감당하려다 보니 뭐 태양광, 수소, 원전까지 끌어다 쓸 수 있는 전력은 죄다 끌어모으는 형국입니다. 자, 이 시장의 선두는 미국입니다. 아, SMR 설계를 하는 뉴스케일 파워라는 회사, 앞서 잠시 언급을 드렸죠. 이 두산에서 수주를 받고자 하는 바로 그 회사. 이 뉴스케일이라는 회사가 지금 개발 중인 건 칠십칠 메가와트짜리 소, 아주 소형 원자로인데요. 이게 아직 미국 당국의 허가를 받지 않았습니다. 한 이 년 이상 걸릴 것 같다고 하고요. 그게 완공이 되면 빨라도 이천이십구 년은 돼야 이 에스엠알이 돌아갈 수 있다. 이런 예측인 거죠. 자, 소형 원전이라고 무조건 좋은 거냐? 다소 부정적으로 보는 이유 중에 하나가 경제성입니다. 사실 에너지라는 건 기술이 없어서 못하는 게 아니라 비싸서 못하는 게 태반이거든요. 보시는 것처럼 대형 원전은 출력이 천 메가와트가 넘습니다. 반면에 소형 원전은 개념부터가 삼백 메가와트 이하의 원전이에요. 그러니까 만들어지는 전력량이 삼분의 일로 줄어든다는 뜻이죠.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뉴스케일 파워 같은 케이스는 칠십칠 메가와트짜리 단위당 발전 단가가 그만큼 비싸다는 얘기죠. 때문에 이 SMR 과연 상업성이 보이냐 하는 부분은 앞으로 좀 검증을 받아야 하는 지점입니다.
보통 이천삼십 년 정도 되면 뭐 뉴스케일도 그렇고 지금 개발 중인 소형 원전들이 상용화가 될 건데, 그때 그 전력을 그 가격에 사주는 소비자들이 많아질지 아니면 안 많아질지 이거는 시간이 지나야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아직까지 이 SMR 시장 규모, 이 전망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수치들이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이 원전하면 일단 안전성 문제가 걸려요. 아직까지도 이제 우리는 후쿠시마 또 체르노빌 이런 트라우마가 있잖아요. 그래서 안전성에 대한 우려가 계속 있는데 아마 그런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. 같은 원전인데 작으면 더 안전하냐. 소형 원전은 일단 출력이 작아서 그만큼 발생시키는 열량도 적고 대형 원전에 비해서 안전하다라는 견해가 있습니다. 사고 규모도 좀 적을 거예요. 천사백 메가와트짜리 원전에 비해서 칠십칠 메가와트짜리 원전. 당연히 사고 반경은 줄어들 겁니다. 자, 그런데도 걱정이 되는 건 이 원전은 원전이에요. 이 방사성 물질 나올 거고요. 또 핵 폐기물 나올 겁니다. 자, 이거를 어떻게 막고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. 아직까지는 검증을 해야 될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거죠. 보통은 원전을 설계하고 한 십 년 이상 과정을 지켜보면서 안전성이라든지 이런 거 다 체크해 보잖아요. 이 소형 원전은 이제 시작이니까 아직은 그 과정까지는 한참 더 갈 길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이 SMR 시장의 선두주자, 조금 전에 미국이라고 말씀드렸지만 이 중국의 추격도 만만치가 않습니다. 자, 중국은 지난해에 일단 기계적인 완공은 끝났고요. 지금 하이난성에서 뭐 에스엠알을 시운전에 들어갔다? 이런 이야기도 나와요. 아마 이 SMR 가동 일 호 국가의 이름을 올리려고 부지런히 뛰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특히 또 중국은 여러 가지 규제나 이런 것들이 적잖아요. 뭐 정부가 하겠다고 하면 하는 거니까. 그리고 후쿠시마 이후로 다른 나라들이 안 할 때 원전을 계속 해왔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자신감 있게 하고는 있는데, 물론 그게 얼마나 좀 기술적인 면에서 실적을 낼지는 또 지켜봐야 되겠죠. 중국 전체의 신규 발전 중에서 차지하는 원자력의 비중이 또 굉장히 작다 보니까 과연 중국이 이 원전의 강국이 될 수 있을 거냐라는 데 대해서는 회의적인 시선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. 원래 이 소형 원전은 우리가 제일 앞서서 개발을 했습니다. 과거에 한국은 이천십이 년 세계 첫 소형 원자로 표준 설계 인증을 획득하는 등 이 자타가 공인한 SMR 개발 선도 국가였어요. 하지만 이 탈원전 정책으로 좀 답보 상태를 면치 못했죠. 또 윤석열 정부 들어서 뭐 경남, 창원 지역을 글로벌 SMR 파운드리, 그러니까 위탁 생산의 허브로 육성하는 등의 방안을 내놨는데 앞으로 이 차질 없이 실천이 될 것이냐, 뭐 그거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때맞춰서 두산뿐 아니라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, 또 현대건설, 삼성물산, 또 한국 수력 원자력 등이 다양한 방식으로 SMR 개발에 뛰어들어서 세계적인 기업들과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. 미국, 러시아, 뭐 중국까지 이천삼십 년 SMR 상용화를 목표로 국가 차원에서 뛰고 있는 이게 국가 대항전처럼 되고 있어요. 자, 우리도 민관이 역량을 모아서 차세대 원전 기술 개발에 좀 가속도를 붙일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. 지금까지 경제한방이었습니다.